장난감은 제가 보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터닝메카드 W 완전 신제품 터닝메카드 R, 에반, 베노사, 알타, 크랑, 타나토스, 그리고 컨트롤러 최초 파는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여기는 윙라이온 할인하고 있고요. 아, 에반킹도 있다. 우와, 여기는 메가 스콜피온도 할인하고 있네요. 아, 요차 스페셜 이엑스도 할인하고 있걸요? 여기는 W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자, 관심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어, 크라켄도 할인하고 있고요. 어, 피커도 할인, 크루기도 할인, 하이드론도 할인이다. 여기는 카울도 있고요. 또 아까도 더블 레이더는 가격을 할인하지 않아요. 여기는 자이언트 스타 세트가 오히려 더 비싸네요. 도라 그대로고요. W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더블, 아, 저기 에이치지 테로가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에이치 타나토스 구천구백 원. 주니어 알타도 있고요. 테로, 타나토스도 있네요. 타나토스 블랙도 있어요. 메가 에반도 있고요. 여기는 볼카 트리플 이에스 세트도 있는데, 어? 한 개 팔렸나 보다. 메가 테렉스도 할인하고 있고요. 요사 스페셜 이에스 세트가 또 있네요. 와. 자, 그리고 오늘의 대망의 신제품 터닝메카드 R, 메카드R 에반입니다. R이란 건 알씨의 R인 것 같아요. 메카드 R 컨트롤러가 들어있고요. 어, 페어링 시스템이라고 해요. 같은 주파수면은 똑같은 여러 대를 한 번에 어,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봐요. 여섯 방향으로 무선 조정 가능하고요. 메카드 세 단이 들어있대요. 전에 나왔던 메카드 R, 메카드 알씨 에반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자, 오, 그쵸 그쵸. 어, 십 년 전 터닝 메카드와 메카드가 고대에 발견된 후 메, 메카 컴퍼니에서 이를 연구하던 지카드 박사가 유리 박사, 유리 박사는 메카님과 함께 동시에 실종된다. 메카 컴퍼니 남은 여러 바탕으로 메카님을 흉, 흉내내 알씨카를 판매하여 다양한 놀이물을 제공하게 된다. 하지만 두 박사가 사라진 메카님이 세상에 등장하게 된대. 안 궁금해요. 안 물어봤어요. 자, 여기는 페어링 시스템. 오, 무슨 말이야? 뭔 말이야? 모르겠어. 자, 자 여기는 어 역시 저, 저 전에 나왔던 알씨 터니맥 에반이랑 똑같네요.
맞네.
자, 카드에 파워업 되는 거고요. 어, 이거 한 개만 있으면 다른 것도 저거 할 수 있으니까 어, 다른 거 살 필요 없다는 건데 결국에는 다 들어있기 때문에. 예. 어? 메카드 컨트롤러 따로 파네? 이럴 수가. 어쩐지 가격이 알씨보다 싸다 했어. 역시 우리의 친구.
자, 한국에서 만들었고 중국에서 어, 로봇을 만들었네요. 이천십 년 팔월 완전 신제품이고요. 이번엔 메카드 R 베노사예요. 우와, 베노사는 역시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알씨로 나온 건 처음 보네요. 우와, 역시 파워업하고, 오, 그렇군요. 베노사는 자동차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역시 같고요. 메카드 R 알타, 어, 알타도 나왔군요. 알타는 조금 박스가 얇은데요. 로봇이 얇게 할 수 있어서 그런가 봐요. 어, 그렇군요. 어, 메카드 R 테로다. 테로는요, 와, 이거 두꺼워요. 헉, 로봇 두꺼운가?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거는, 어, 이게 컨트롤러는 따로 판다는 거. 재밌죠? <laughs> 역시 대단하다. 야, 어쩌면 그냥 날 수도 있는데 좀 그렇네요. 어, 타나토스. 타나토스는 어, 역시 에반의 동생이자 에반의 라이벌은 타나토스밖에 없죠. 우와. 그리고 여기는 메카드 R 컨트롤러에 이걸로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거 한 개만 사면 돼요. 대신 다른 것들은 각자 사야겠죠. 자, 메카드 컨트롤러 덱이라고 하네요. 덱, 덱. 여기는 컨트롤러 조정으로 자유롭게 달릴 수 있대요. 메카드 여섯 장 들어있네요. 어, 결국엔 재밌는 건요, 사만 팔천팔백 원이죠. 이거 합치면요, 어, 오만 팔백 원인데 예전에, 어, 알씨 에바, 에반이라고 타나토스 나왔을 때 가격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결국엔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어, 이렇게 조정할 수 있다는 건데, 글쎄요, 이번 시리즈 잘 나갈까 모르겠어요. 별로 많이 안 팔린 것 같은데. 자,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하신 분들 오셔서 구경하실 것 같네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